깨깨. 아, 헐. 그치? 진짜 숙련도 많이 없는데 괜찮나? 돼지들 이렇게 많은데 집공 가야 돼? 아, 십일월 할걸 그냥. 아. 일렙 쇼부 그냥 봐? 은신 키고 스펠 다 쓸 생각하면서? 누구를 조져놔야 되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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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나쁘지 않아. 뭐가 망해? 이 정도면 괜찮구만. 어, 잘 맞추신다. 그러니까 왜 이렇게 안 아프지? 왜 확실히 여진이라 그런가? 어, 너무 안 아픈데? 아! 안 돼요? 나 평타 저랬나? 자크가 있을 것 같아. 이거 맞때려주러 온다고? 아니, 씨발, 안 깎여요. 아!
방금 보니까 너네 팀 원딜 패작이다.
쏘리? 아, 씨발. 빡세네.
이거부터. 아, 너무 아무도 안 보여서 좀 그렇긴 한데. 아. <laughs> 어땠어? 경호? <laughs>
백사십오.
와, 되게 재밌는데? 이게 인피 안 나온 트위치였다고? 아니, 카밀도 그냥 와. 그냥 미드 모여 해. 왜? 어? 어라라? 내가 너무 급한가? 아. 아, 이 마음이 급해지는 걸 고칠 수가 없네. 아. 그러게, 송경호가 트위치 하라 해가지고 트위치 했는데 원래 십일 할라 했었는데 십일 했으면 졌겠다. 아! 잉. 어, 짜증나겠다.
우리가
으, 짜증나겠다.
집중하세요.
하나 뺐다. 아, 근데 서포터 좀 그래도 잘하지 않아? 나 좀 띠껍게 할 수 있어. 원딜들이 싫어하는 느낌이 나 뭔지 아니까. 권상현이 서포터하면 진짜 띠껍게 잘하거든?
와, 씨, 존나 세다. 와, 준시, 준시, 이준시, 이준시, 제발. 안 된다. 산테가, 제발. 아! 까비. 나 좀, 좀 느리긴 한데, 가고 있긴 한데, 제발. 다행이다. 아! 씨발! 아. 아. 아, 씨발. 아니야? 아, 씨발, 존나 세네. 아, 너무 애매했네. 아, 저 제이스까지만 잡았어도 안 됐겠다. 야스오가 나오는구나. 근데 우리 팀 다 잘한다. 개새끼야! 이 씨발! 아! 아, 제발! 만트라 Q 쓸, 쓸 그게 없어. 쓰면 안 돼. 지금 산테한테 씨발 쉴드 쿨마다 주기도 바빠. 병신 새끼, 병신 새끼, 병신 새끼. 잘못 찾죠? 잘못 찾죠? 잘못 찾죠? 수고했어. 와,
이런 판 너무 재밌잖아.
재밌긴 해. 와, 근데 산테가 진짜 잘한다.
열두 시가 되기 전에 플레 가자.
육 연승 하면은 될걸? 아, 근데 말이, 말이 쉽지, 육 연승. 예?
아, 종익이랑 하던 그 카밀이 아닌데. 예? 뭐야 뭐야 이 씨발 뭐야 이거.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따가워. 와, 딜 뭐야? 그냥 쭉, 쭉 빼셈 쭉 빼셈. 딘거 뭐야? 씨발. 아, 씨발 나 던졌다. 미안하다. 아, 나 다 있는지 몰랐어. 나 럭스만 있는 줄. 아, 근데 좀 할만하지 않았어? 너무 무리였나? 아, 이게 내가 왜냐면 그거를 여기서 봤었어가지고 여기 밑에 이렇게 애들 대치하고 있을 줄 알았어. 아니, 근데 김영희가 봤으면 칭찬해줬을 거야. 누나, 그렇게 해야 돼. 그게 원딜이야. 아, 진짜 맨날 힘들어.
누리님 곧 있으면 안녕 수야 티어 따시겠는데요.
저요? 와, 엠브이피 먹었다. 와, 캐틀 씨발 지켜냈다. 미친, 나 캐틀.
팀은 곧 뜨네요 선생님.
용승 오페 진짜예요?
아, 나 누리 누나, 아, 저는 영승 오 패도 올라갑니다. 죄송한데. 아, 다누리 아이디 뭐야? 실화국밥? 이 사람이 십구 승 칠 패? 사실 근데 이런 거는 내가 유이 가가지고 유미해도 이기긴 해.
<laughs> 저랑 비교하면 안 되죠.
아니, 우가 아니라 그만큼 누리 누나가 잘한다는 거지.